오늘 영상에 나간 차가 바로 이 차야? 그냥 쏘나타네.
무슨 소리예요? 이 차에는 최첨단 기능이 달려있어요. 인공지능이 부럽지 않다고요.
혹시 요즘 대세인 AI, 챗 GTP 뭐 이런 거?
형, 얼른 타봐요.
이 차가 있어?
그럼요. 최첨단 음성인식 시스템.
명령어를 말씀해 주세요.
우리 집.
우회 탐색. 다음 중 하나를 말씀해 주세요.
잠깐만요.
조금만.
라디오.
취소.
이게 최첨단 기능이야?
잠깐만요.
명령어를 말씀해 주세요.
예비.
이게 최첨단 기능이야? 야, 그냥 DMB, 미디어, 라디오, 우리 집 여기 다 그냥 써있는 거 누르면 되겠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찬스카 이상민 팀장.
네, 강부장입니다.
중고차 사실 때 고민되시죠? 그럴 땐 전화 부탁드려요.
대표번호는 1600-8389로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홈페이지 찬스카닷컴, 대한민국 1등 가성비 중고차 찬스카입니다.
네, 이번에 자신있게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고질병까지 확 휘어잡은 빠나 쏘나타, 그 중에서도 브릴리언트 차량입니다.
네, 전세대에 아쉬움이 좀 있었다면 그 아쉬움까지 완벽하게 개선한 powertrain이 모두 다 바뀐 바로 브릴리언트 차량인데요. 디자인 또한 압도적이기도 하지만 이 차량 옵션은 물론 관리 상태까지 당당히 뛰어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스펙은요?
네, 2013년식 브릴리언트
블루 세이버.
블루 세이버 <laughs> 등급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4만 킬로의 가솔린의 모델입니다.
자, 관리 상태 보러 가실게요.
가시죠.
자, 쏘나타의 전면부 디자인을 보고 계십니다. 사실 쏘나타의 디자인을 모르시는 분은 한 분도 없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았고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자, 전면부 상태 보시면 아주 깔끔하게 잘 이용해 주셨습니다. 전면 그릴은 전부 다 크롬으로 아주 호화스럽게 잘 꾸며져 있고요. 라이트 역시 영롱하게 반짝반짝 빛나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포인트가 있죠.
LED로 되어 있는 데이라이트 또한 이쁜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테일 램프도 이뻐요.
그렇죠?
자, 블루 드라이브, 연비까지 좋다는 거죠. 말끔한 관리 상태 측면도 볼 수가 있고요. 휠 상태도 전체적으로 좋고요. 앞타이어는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도 LED로 되어 있고요. 스마트 키 적용이 되어 있고요. 도어 기둥 라인, 루프 라인 깔끔합니다. 자, 그럼 이쪽 이어가 볼까요? 이쪽도 휠 상태 전체적으로 좋고요. 뒷타이어 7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을 마음껏 뽐낸 쏘나타의 디자인을 보고 계십니다. 테일 램프 또한 LED와 면발광으로 멋스럽게 잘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완벽도가 높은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쏘나타의 아주 멋스러운 디자인을 만나보고 계십니다. 완성도가 상당히 높은 차량이고요. 역시 LED 라이트 아주 눈에 띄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하단부에 보시면요, 이렇게 센서까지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하단의 reflect 역시 깨진 현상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네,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모두 다 장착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도 같이 한번 보시죠. 자, 트렁크 공간 보시면 역시 가솔린 모델답게 상당히 넓은 트렁크 공간 볼 수 있습니다.
드넓죠?
정말 쏘나타의 트렁크 공간은 아주 넓습니다. 웬만한 골프에도 뭐 한 4-5개 정도 들어갈 만한 아주 넓은 공간을 확인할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컨디션 또한 상당히 좋습니다.
마음까지 편안한 중형차 쏘나타 브릴리언트 차량입니다. 실내 공간 보러 가실게요. 자, 도어도 밸런스 있게 아주 잘 만들어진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단에는 안전등까지 잘 비치되어 있고요. 전반적인 관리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자, 개방감 좋게 꾸며진 대시보드를 보고 계십니다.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센터 fascia 라인 역시 중앙 집중 방식으로 아주 멋지게 꾸며져 있습니다. 버튼류도 까짐 하나 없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척 보기에도 아주 푹신푹신할 것 같은 시트를 만나보고 계십니다. 버켓 스타일로 되어 있지만 허리와 엉덩이를 잘 잡아주고요. 폭신폭신한 감을 느낄 수 있어서 상당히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시트입니다. 전반적인 시트 상태 역시 아주 좋습니다. 널찍하고 편안하게 꾸며진 쏘나타 브릴리언트의 뒷좌석 공간을 만나보고 계십니다. 전반적인 시트 상태도 아주 말끔한데요. 가운데는 타공 시트로 이루어져 있고요. 라인까지 살짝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엉덩이와 허리를 잘 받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ISOFIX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탑승 한번 해볼까요? 자, 쏘나타의 뒷좌석 공간에 탑승을 했습니다. 확실히 여유로운 중형차의 뒷좌석 공간을 만나볼 수 있고요. 실내등 이렇게 백색으로 아주 센스있게 꾸며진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천장 라인도 아주 깔끔하게 잘 이용해 주셨고요. 의자 뒤쪽 라인도 기스 없이 깔끔한 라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어컨 송풍구는 가운데 2개, 하단에 하나씩 총 4개로 이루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앞좌석도 한번 가보실게요.
쏘나타 차량의 앞좌석에 탑승했습니다. 상당히 세련되게 중앙 집중 방식으로 잘 꾸며진 실내를 볼 수 있고요. 컨디션 또한 상당히 좋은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실내등도 LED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이렇게 실버톤으로 구성해놓고 이쪽에는 무광으로 블랙으로 무늬까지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완벽도 높은 대시보드 라인 보시고 계시고요. 가운데는 정품 AV 시스템, 물론 블루투스까지도 가능한 구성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쪽에 뭐가 많이 써있네요. 돌비 시스템, DTS 여러가지. 원래 티가 나게 하는데 이 차량은 <laughs> 잘 안 보이게 저기 글자가 들어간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직관적인 내비 버튼을 확인할 수 있고요. 물론 터치 방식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비상등 스위치 이쪽에 들어가 있고요. 오디오 버튼 하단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공조 시스템 버튼이 별도로 구성되어 있네요. 이렇게 공조 시스템 버튼을 조작이 가능하고요. 물론 풀 오토 공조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듀얼로 또 구성이 되어 있네요. 자, 별도의 수납 공간 하단에 이렇게 큼지막하게 위치되어 있고요. 클러스터 이너라이저 공기청정 기능까지 탑재하고 있습니다. 자, 하단에는 AUX 단자, USB 단자, C가 잭은 2개, 그리고 양쪽 다 열선 시트 제공하고 있고요. 연비 향상을 위한 액티브 에코 기능, 그리고 또 연비 향상을 위한 stop and go 시스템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핸들 또한 컨디션 좋고요. 오른쪽엔 크루즈 컨트롤 버튼, 그리고 하단엔 트립 버튼, 왼쪽엔 오디오 버튼, 그리고 음성 시스템 버튼, 블루투스 기능까지 들어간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명령어를 말씀해 주세요.
명령어를 말하라고 하네요. 도움말.
조금만 더 명확히 말씀해 주세요.
역시 바로는 안 되네요. 도움말.
도움말, 화면에 표시된 명령어를 말씀해 주세요.
이제 그만하고요. 스마트 버튼은 이렇게 이쁘장하게 자리 잡혀 있고요. 와이퍼 레버는 이쪽에, 라이트는 오토 라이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후방 카메라 여기 쨍 하고 나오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주행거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4만 5,768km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고요. 아주 밝게 잘 구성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오토 윈도우 시스템 물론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에어백은 듀얼 사이드 커튼까지, 그리고 차체 자세 제한치까지 안전사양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엔진룸도 보실까요?
실내선 상당히 정숙하네요.
그렇죠?
자, 엔진룸 보고 계신데요. 소리 또한 상당히 좋습니다. 일정한 엔진 소리, 좋은 차의 컨디션이라 항상 말씀드리고 있고요. 역시 정숙성 또한 높은 차량입니다. 자, 옵션은 물론 관리 상태까지 뛰어난 바로 쏘나타 브릴리언트 차량의 시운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울퉁불퉁한 길을 지나서 나오고 있는데요. 역시 컨디션 좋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시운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지턱입니다. 역시 컨디션 좋고요. 두 번째 방지턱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컨디션 좋습니다. 자, 부드러운 승차감에 이 차량 퍼포먼스까지 높고요. 실내 컨디션 또한 상당히 뛰어납니다. 자, 살짝 밟아도 부드럽게 주행되는 느낌 받을 수 있고요. 쏘나타 같은 경우는 시야각도 좋기 때문에 운전하기도 상당히 편한 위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브레이크 성능 또한 무난하게 아주 잘 쓰는 느낌 받을 수 있고요. 정차 시 컨디션 또한 상당히 좋은 모습 느낄 수 있습니다. Stop and go 시스템까지 장착되어 있네요. 자, 이쪽은 도로폭이 좀 좁은 도로입니다. 하지만 말끔한 주행 성능 느낄 수 있고요. 컨디션 좋습니다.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하고 있는 쏘나타 차량입니다. 쏘나타는 뭐 유명한 만큼 누구나 다 아는 차량이기도 하죠. 살짝 밟고요. 그리고 브레이크 성능 또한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좋습니다. 자, 우회전 할 때도 한 손으로 편안하게 우회전 되고요. 부드럽습니다. 핸들링 또한 상당히 좋은 편에 속하는 차량입니다. 쏘나타는 정말 무난하기도 하죠. <laughs> 자, 쏘나타 브릴리언트 차량 잠시 시운전 해봤는데요. 가성비에 옵션까지 그리고 뛰어난 관리 상태까지 자랑하는 차량이었습니다.
약 200m 앞에서 시속 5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
자, 그렇다면 하체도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성비 쏘나타의 완결판 브릴리언트, 그 중에서도 옵션까지 뛰어난 차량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체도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뒤쪽입니다. Lower arm 상태 좋고요. 스프링 상태, 쇼바 상태 뛰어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쪽은 조수석 뒤쪽입니다. Lower arm 깔끔하고요. 부싱 상태, 쇼바 상태 역시 좋습니다. 자, 쏘나타 차량의 전체적인 하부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깔끔하게 관리 상태 뛰어나고요. 전체적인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그럼 앞쪽에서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아래쪽입니다. 부트 상태 상당히 좋고요. 부싱 상태 뛰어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쪽은 조수석 아래쪽이고요. 역시 깔끔한 차체 컨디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쪽은 차에서 중요한 부분이죠. 바로 미션 쪽입니다. 깔끔한 뽀사시한 느낌 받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전면 타이어 또한 컨디션 상당히 좋고요. 후면 타이어 역시 뛰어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시켜드린 쏘나타 차량은요, 필요한 옵션은 쏙쏙쏙 들어가 있는 정숙성 높은 가솔린 차량에 그리고 관리 상태까지 뛰어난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에 대한 문의사항은 저희 대표전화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이쪽으로 구독, 알람 설정까지.
좋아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항상 감사드립니다.